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세 가지 함수를 다루겠습니다. Rectangular 직각 좌표계 하면 떠오르는 가수와 같이 simple harmonic 함수가 떠오릅니다. 코사인, 사인은 자주 보던 것이니까 그림은 생략하고요. Cylindrical 원통 좌표계에서는요, 베셀 함수가 일종의 전속가수처럼 활동합니다. Spherical 구좌표계에서는요, 르장드르 함수가 전속으로 활동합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러한 그림도 그려가면서 함수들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베셀 함수의 출생의 비밀을 살펴볼까요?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이와 같은 진자의 운동을 연구하면서요, 진자의 등시성을 발견합니다. 이 경우에는요, 질량이 한 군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베셀이란 학자는요, 목걸이와 같이 체인 형태의 진자에 대해서 진자의 등시성을 연구했습니다. 이것은 distributed mass입니다. 이러한 체인의 등시성을 연구하다 보면요, 미분 방정식이 나오는데요. 그것이 바로 베셀 방정식이 됩니다. 비유적으로 말하면요, 베셀 함수는 목걸이로부터 비롯됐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갈릴레오와 베셀이 연구한 두 가지 함수는요, 말하자면 사촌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인과 코사인에 대한 미분 공식이요, 베셀 함수에서도 비슷하게 성립합니다. 사인의 미분처럼 x의 누제곱을 곱해서 미분하는 것은요, 부호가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x의 마이너스 누제곱을 곱한 것은요, 부호가 바뀝니다. 마치 코사인의 미분이 부호가 바뀌는 것과 유사한 관계가 있네요. 여기서 x의 누제곱, x의 마이너스 누제곱은요, 화학 반응에서 마치 촉매와 같이 자기 자신은 변하지 않고요, 베셀 함수의 미분을 도와줍니다. 이러한 x의 거듭제곱이 포함되는 이유는요, 분포 질량에 대응하는 물리적인 현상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인, 코사인이 베셀 함수와 사촌이라는 것은요, 이러한 관계로부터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주어진 미분 방식을 이와 같이 변수 변환하고요. 미분 방식을 바꾸면 이와 같이 되고요. x가 무한대로 가면요, 사인, 코사인이 됩니다. 물론 진폭은 바뀌겠지만요, 주기는 이 파이가 되는 것은 동일합니다. 함수에도 유전자와 같은 디엔에이가 있다면요, 분명히 사촌이 맞습니다.
코사인과 사인에 대한 테일러 전개입니다. 사촌관계니까 비슷하겠죠? 이에스를 둘로 나눠서 factorial을 만들고요. x도 둘로 나눕니다. 이와 같이 j sub 제로 베셀 함수는요, 코사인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sin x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에스 플러스 일을요, s와 s 플러스 일로 둘로 나눠서 각각 factorial을 구하고요. x도 이로 나눕니다. 거의 모양이 똑같죠? 이와 같이 모양도 비슷하고요. 시리즈 전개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누에 대한 전개를 구하면요, 이와 같이 되고요. j sub 일을 이용해서 j sub 누도 쉽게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베셀 함수의 두 번째 함수는요, 이렇게 주어지는데요. 이것은 앞에서 람다 일과 람다 이가 중근일 경우에 이러한 형태로 구했었죠. 그것과 비슷하게 누가 정수일 때 이것은 서로 영이 됩니다. 영분의 영을 이용한다는 것은요, 앞에서 공부했던 기본 개념과 동일한 아이디어입니다. 베셀 함수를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려보겠습니다. 썸네일 설명창에서 msharpmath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요. 설치한 다음에 이러한 명령을 수행합니다. 정수 n을 영부터 사까지 do loop를 돌리는데요. 그림을 그립니다. x는 영부터 십오까지이고요. dot로 시작하는 베셀 함수입니다. 그려보면요, 이와 같은 형태가 됩니다. 음악에서도 베셀 함수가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rectangular 좌표계에서는요, 기타의 줄이 이와 같은 진동을 합니다. 이것이 라음이면요, 이것은 높은 라음이 됩니다. 음악에서 이와 같은 현의 진동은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와 연관이 있고요. 고유값 문제와도 연결됩니다. 베셀 함수는 cylindrical 좌표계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드럼과 연관이 있습니다. 드럼을 때리면요, 이와 같은 형태의 진동이 일어납니다. 사인 코사인과는 달리 약간 불규칙한 모양입니다. 이것이 바로 베셀 함수의 모양입니다. 그런데 현의 진동에서는 고유값의 배수가 나타나지만요, 드럼에서는요, 고유값이 불규칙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여러 개의 북을 놓고 제한된 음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드럼을 두드릴 때 나타날 수 있는 고유함수와 고유값을 찾아보기 위해서요, 이와 같은 문제를 풀었습니다. 그림을 그리면요, 이와 같이 진동하는 형태가 나타납니다. 가운데에 색깔을 놓으면요, 이것이 가장 높이 뛰는 이유를 알겠죠.
베셀 함수의 총정리입니다. 기본적인 베셀 함수 말고요. 면적이 변화하는 physics에서 자주 나타나는 방정식입니다. 이러한 방정식을 이와 같이 정리했습니다. 위에서 보시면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이가 제로일 때는요, 오일러 방정식이고요. 그것이 x의 함수가 되면요, 이와 같은 형태로 해가 구해집니다. 감마가 실수일 때, 허수일 때 이와 같은 J 함수와 I 함수가 나타나는데요. I 함수는요, J 함수에 허수를 집어넣은 것입니다. Modified Bessel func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미분 방식이 약간 바뀌었습니다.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환이 됐네요. 이때의 방정식은요, 이와 같이 주어지고요. K 함수와 I 함수는 이러한 형태로 정리가 됩니다. 베셀 함수는 cylindrical 좌표계의 대표 함수이고요. 이와 같은 많은 응용에 적용이 됩니다. 이 페이지를 화면 캡처해 두면요, 베셀 함수가 나타나는 많은 문제에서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번에는 르장드르 함수이고요. 여기에도 출생의 비밀이 있을까요? 구좌표이기 때문에 이러한 구좌표계를 이용해서요, 라플라스 방식을 씁니다. 지구로 말할 때 경도의 방향으로는요, 변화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이와 같이 방정식을 쓰고요. 이것을 변수 분리를 하면요, 이러한 방정식이 얻어집니다. 이것을 정리하면은 이렇게 되고요. X를 코사인 세타라고 두면요, 르장드르 함수가 얻어집니다. 그리고 x의 정의역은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움직입니다. 축구공과 같은 물체에서요, 사실 북극이나 남극과 같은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동그랗기 때문에 모든 점이 동일하죠. 그런데 좌표계를 정해서 북극과 남극을 정해 놓으면요, 특이점이 생깁니다. 그것은 미분 방식을 보면 알겠는데요. x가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면요, 여기가 영이 되고요. 이계 미분 방식이 아닙니다. 이계 미분 방식의 성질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이것은 특이점이 됩니다. 르장드르 방정식에서 뮤라는 파라미터가 정수일 때요, 이와 같은 다항식이 구해집니다. 이것을 르장드르 다항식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그려보면요, 이와 같이 되고요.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 있는 네모난 박스 안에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리고 르장드르 함수의 생성함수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물리적으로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떤 데 응용이 되는지 살펴볼까요?
해왕성 이야기입니다. 태양계에는 수금지화, 목토천해의 순서로 행성이 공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바깥쪽에 있는 해왕성은요, 관측에 앞서서 종이 위에서 먼저 발견된 역사를 가진 아주 특이한 행성입니다. 마지막으로 발견되었던 천왕성이 뉴턴 법칙의 예상과 다르게 공전하는 이유를 주변의 다른 행성이 끌어당긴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해왕성이 존재한다고 생각하고 거리와 질량을 예측한 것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수학은요, 코사인 제이법칙과 르장드르 생성함수입니다. 물리적으로 중력의 법칙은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바꾸면요, 포텐셜 함수 r분의 일을 미분해서 힘을 구하는 것입니다. 포텐셜 함수는 거리분의 일이니까요, 이와 같은 형태가 됩니다. 이것을 전개하면 이와 같이 르장드르 함수가 포함되고요. 이러한 포텐셜 함수를 이용해서 천왕성의 공전에 영향을 주는 해왕성의 존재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결국 포텐셜 함수를 응용하는데 이 포텐셜 함수에 포함된 거리분의 일이란 것이요, 르장드르 함수의 생성함수를 이용한 것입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